맑은 공기를 머금은 지리산. 깨끗하고 건강한 산나물을 정성스레 재배하는 지리산 한잎새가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한잎새는 맛과 향이 뛰어난 우수 품종의 고사리 종근을 3, 4월 재배를 희망하시는 분들에게 전국적으로 분양하고 있어요. 한잎새 고사리 종근은 초봄 3월달까지 땅이 녹기를 기다렸다가 캐기 때문에 종근이 손상되지 않고 실뿌리까지 모두 살아있는 우수한 품종을 자랑해요. 또한 한잎새는 고사리 재배를 실패 없이 성공할 수 있도록 다년간에 걸쳐 쌓아온 경험적인 노하우를 체계적, 전문적으로 농가분들에게 전수해드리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고사리 관리 기술, 종근 운반 등 품질 관리 개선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2012년도에 개교한 고사리 학교는 현재까지 약 1,500여 명의 졸업생을 배출하였고 선택, 집중, 개척이란 교훈 아래 학생들이 만족하는 행복한 학교를 만드는 데 노력을 기울이고 있답니다. 한잎새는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는 지리산 고사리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기 위해 지리산 정기를 받고 자란 고사리를 채취하여 최신 기계 설비로 세척 및 삶기 과정을 거치고 건조까지 끝마치면 지리산 황금 핵고사리가 완성됩니다. 뿐만 아니라 취나물, 뽕잎나물 등 다양한 지리산 명품 산나물 역시 취급하여 많은 소비자들의 밥상에 건강한 기운을 올려드리고 있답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열정과 신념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더 건강하고 좋은 품질의 산나물을 선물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예, 저는 남원에 살고 있는 김동욱이라고 합니다. 이른 봄 3, 4월 달에 고사리 종근을 분양하고 있습니다. 고사리 종근이나 고사리 재배를 검색하시면 한잎새가 있습니다. 앞으로 한잎새는 제가 가공사업 쪽으로 가고 싶습니다. 주위에 뭐 농가들을 농산물도 팔아주고 가공해주고 함께 가는 농업을 하는 게 꿈입니다. 제가 고사리로 삼행시를 지어보겠습니다. 고, 고맙습니다. 사, 사랑합니다. 리, 우리. <laughs>
지리산 한잎새.